망치야, 봐봐. 맛있다.
이거 안 먹어봐서 아직 모르는 것 같아.
망치도 먹고 싶어? 먹어볼래? 알았어.
맛있어? 잘 먹네.
후추 반, 망치 반. 얘네한테 이게 신세계겠다, 그치?
처음 맛보는 초당 옥수수.
응.
망치 벌써 난리 났다.
이렇게. 아, 땅에 떨어지고 있어.
망치 하나. 후추도 하나. 후추도 하나. 아이고, 떨어졌다. 자, 망치 하나. 오늘은 옥수수밥이네.
옥수수 팥집.
오늘은 옥수수밥. 자,
이건 내 거, 남은 건 내 거.
응. 자, 후추. 이거 먹을 사람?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잘 먹네.
지금 내가 먹고 있는데 엄청 맛있어.
어.
아삭아삭. 사과 같아.
후추도 잘 먹네. 처음 먹어보지 옥수수? 나도 사실은 처음 먹어봐. <laughs> 초당 옥수수. 와, 망치 잘 먹네.
맛있다.
맛있어? 나도 먹어봐야겠다. 와, 후추 엄청 이쁘네. 그치?
응.
왜 이렇게 잠을 많이 자 너?
할머니 댁에서 휴가 잘 보냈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휴가 잘 갔다 왔어?
사실은 저희가 여행을 좀 다녀왔는데
베트남 갔다 왔어요.
어머니한테 강아지를 맡기고 다녀왔거든요. 근데
후추가 아주 휴가를 즐겼다는 소문이.
살이 <laughs> 많이 찐 것 같아요.
살이 많이 찌고 내내 배 까고 자고 그랬대요.
망치는 지금. 망치야!
방금 왜 이렇게 더러워 다녔어?
망치야 그만해봐. 산책 가야지 이따가. 망치는 지금 털이 자라서 아주 귀엽습니다.
이 녀석! 이 녀석! 발 누가 그렇게 빨아? 집에 왔는데? 순진한 척하네 또. 귀여워.
망치 잘 잤어? 눈곱이 아주 많구나.
랑치야, 눈곱 봐. 눈곱이 가득 꼈다. 눈곱 봐. 얼마나 잘 잔 거야? 응? 랑치 요즘 눈빛이 좀 부담스럽다. 산책할 거야? 산책할 거야? 산책할 거냐고. 산책하자. 산책하자. 산책하자고. <laughs> 산책하자고. 산책하자. 움직여.
당신이 쇼에 참여하는 순간 숙식은 제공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금이 쌓이기 시작할 것입니다.